앵클 모빌리티 런지. 앞쪽 무릎을 천천히 발끝 방향으로 밀어주세요. 발 뒤꿈치는 바닥에 그대로 붙인 상태에서 발목이 최대한 유연하게 늘어나는 걸 느껴보세요. 발목 가동성을 높이고 종아리 근육을 깊게 스트레칭하는 데 좋습니다. 밴드 발목 저항 운동. 밴드를 이용해 발목 근육을 골고루 자극시켜 봅니다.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거나 발끝을 멀리 밀어내며 저항을 유지시켜주세요. 발목 주변 근육 균형과 안정성을 동시에 올릴 수 있습니다. 카프 레이즈. 발끝을 천천히 올라갔다가 다시 뒤꿈치로 내려옵니다. 발 아치를 유지하면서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는 걸 느껴보시면 돼요. 아킬레스건 강화에 발목 안정성 향상에 아주 효과적입니다. 밴드 활용, 고관절 외전. 밴드를 무릎 위에 걸고 한 발로 균형을 잡은 채 반대쪽 다리를 옆으로 벌려주세요. 엉덩이 옆 근육, 중둔근을 제대로 활성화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고관절이 안정화가 되면 발목도 훨씬 튼튼해집니다. Single leg deadlift. 한 발로 서서 상체를 천천히 숙여보세요. 균형을 잃지 않고 엉덩이와 햄스트링의 긴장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발목의 동적 안정성과 균형 감각을 키우는데 정말 좋습니다.